이도운 홍보수석님 어디 계시죠? 네. 잠깐 발언대로 부탁드립니다. 김진표 전 국회의장 회고록 내용이 유월 이십칠일에 보도가 됐습니다. 바로 당일에 대변인실 입장문이 나왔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네, 홍보수석이 검토하고 내보내신 건가요?
그렇습니다.
네. 회고록의 내용은 대통령과의 독대 내용이라서 대통령 외에 다른 분들은 내용을 알 수 없을 텐데요. 대통령께 직접 사실관계 확인하고 내용 작성하셨습니까?
그렇습니다.
네, 그 여쭙는 자리에 홍보수석 다 포함해서 계셨던 거죠?
그렇습니다.
네, 대통령께서 뭐라고 설명하시던가요?
대통령께서 설명한 내용을 그 성명 그대로 담았습니다.
아, 그렇습니까? 김진표 의장 회고록 내용은 슬라이드 사 번 보여주시죠. 독대에서 이태원 사고가 특정 세력에 의해 유도되고 조작된 사건일 가능성이 있, 배, 있다, 배제할 수 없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다는 거예요, 대통령이. 근데 대통령께서는 이에 대해서 뭐라고 설명을 하셨길래 이게 왜곡이라고 말씀을 하신 겁니까?
제가 이해하는 거는 대통령은 당시에 이태원 사건과 관련해서 불행한 사건인데 굉장히 많은 의혹이 언론에 의해서 제기되기 때문에 제기된 의혹을 전부 다 수사하라, 그 말씀하신 겁니다.
그러니까 제 질문은요, 이게 왜곡이라고 하려면 세 가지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보통 일 번, 그런 말을 한 적이 없다, 나는. 이 번, 그런 말은 한 적은 있는데 내 본래 진의가 왜곡된 거다. 삼 번, 다른 전제를 여러 개 붙여서 얘기했는데 그중에 생략하고 편집한 거다. 보통 이제 이런 거를 왜곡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근데 슬라이드 오 번 보여주시죠. 대변인실 입장문을 보면요. 그 왜곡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왜곡의 근거, 이게 뭘 뺐다는 건지 아니면 A를 B로 얘기했다는 건지 뭐 이런 건 아무것도 설명이 없습니다.
우리 이 의원님에 대한 답변은 그 발언 이후에 김진표 전 의장이 취한 태도를 보면은 우리가 충분히 미루어 짐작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뭐가 왜곡이라는 거죠? 아, 그러니까 대통령이 뭐라고 하셨길래 왜곡이라고 했냐는 거예요. 뭐가 왜곡이라는 겁니까?
대통령이 뭐라고 저 했는지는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습니다.
네, 그럼 슬라이드 오 번 보여주시겠습니다. 네, 입장문 볼까요? 자, 대통령실에서 낸 입장문을 보면은 사실은 인정도 부정도 없고 반박도 설명도 없이 동문서답만 하고 있는 걸로 저는 읽힙니다. 대통령은 회의가 열릴 때마다 언론에서 제기된 다양한 의혹을 전부 조사하라고 지시한 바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대통령이 언론에서 제기한 의혹을 조사하라고 지시했다는 게 여기에 적혀있는 답변이에요. 근데 백오십 명 넘게 사망한 이태원 참사가 특정 세력에 의해서 유도된 사고다. 이거 조작된 거다. 이거 제기, 정식으로 제기한 언론이 있습니까? 기억나는 매체 있으십니까?
당시에 많은 언론이,
그러니까 많은 언론 어디 기억나는 거 하나만 대보시죠.
많은 언론이 그 당시에 그 그러니까 바닥에 그 어떤 그 기름이 뿌려졌다 뭐 이런 식의 여러 가지 얼-, 저 의혹을 제기했기 때문에 그런 모든 부분에 대해서
자, 넘겨주시죠. 슬라이드 육. 방금 말씀하신 거 각시탈이 뭐 오일 뿌렸다? 바닥에? 이거 다 극우 유튜버들이 제기를 했던 내용들입니다. 그리고 대통령이 독대하면서 말씀하셨다는 십이월 오일에는 이미 특수본에서 다 무혐의 결정이 난 사안들이었어요. 이게 정식 언론이 제기한 적이 있습니까? 그리고 슬라이드 오 번 다시 넘어가 주시면 그 다음 설명이 이거예요. 차선 한 개만 개방해도 사고를 막을 수 있었는데 열지 않았다. 민주노총 때도 차선 열어 인파 관리를 했었다. 뭐 이, 이거랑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이 사건이 유도되고 조작됐다는 거랑 상관 있는 얘기입니까?
어쨌든 그 차선을 개방하지 않은 거는 굉장히 중요한 사, 다, 당시 그 사고를 예방하고 처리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한 사안이었습니다.
이거 차선 개방 안 한 거는 용산구청장이든 아니 경찰청이든 이상민 행정안전부 장관에게도 포괄적인 책임이 있는 안전관리 문제 아니에요. 유도된 거랑 상관 있습니까? 이 얘기 왜 하는 거예요? 왜 이렇게 생뚱맞은 얘기 하시는 거죠? 입장문에서? 그리고 마지막, 대통령이 일일구 신고 내용도 공개하게 했다. 최근에 이태원 특별법까지 수용했다. 무슨 상관 있는 거예요? 대통령이 유튜버 주장 답습한다는 거랑
자, 의원님 잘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사고 당일날 광화문에서 대규모 집회가 있었습니다.
일일구 신고 내용 공개한 거랑 무슨 상관이 있습니까?
당시에 경찰이 어떻게 그 저 시위를 관리했습니까? 차선을 열어서 관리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왜곡이고 사실이라고 하면 수석님,
그리고 그 전에 그 여의도에서 대규모 불꽃 축제가 있어가지고 백만 명이 넘는 인파가 몰렸습니다만 그 경찰이 어떻게 그 인파를 관리했습니까?
수석님,
차선을 열어서 했던 겁니다. 바로 그 부분을 지적한 겁니다.
그러니까 대통령이 이 사건이 특정 세력에 의해서 유도되고 조작되었을 가능성을
그런 얘기를 한 적이 없습니다. 네.
네, 보충 질의하겠습니다.